오늘은 저희 단골 고객님들 현장을 보여드릴게요. 누수업체 단골이 뭐가 좋냐고 하시겠지만 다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시답니다. 먼저 제주시 노형동입니다. 신축 아파트네요. 첫 번째 단골 고객님은 건축회사입니다. 왜 단골인지 이제 아시겠죠? 베란다 쪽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베란다 벽에 물이 피는데 먼저 벽 콘센트 속에서 물이 올라옵니다. 씨디관을 타고 올라오는데 어딘가에서 수도 배관과 만났다는 거죠. 다음으로 온수 배관이 벽으로 인입되는 곳에서 물이 흐릅니다. 그리고 세탁기 수도꼭지 하단을 보면 물이 흘러내리는 것이 보이죠. 조금 높이 있는 콘센트를 확인해 보면 여기는 또 바짝 말라 있습니다. 재밌네요. 그리고 이건 제가 와서 발견한 건데 세대 차단기 함을 열어보면 바닥 씨디관 중 하나에서 물이 올라옵니다. 베란다 쪽 콘센트 상황이랑 비슷하죠. 당시 비가 장기간 계속되었고 그날도 비가 아주 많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방수 문제 아닌가 잠깐 의심도 했었는데 일단 수도 배관에 압력계를 걸어 압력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검사 결과 온수 누수가 확인되어서 누수 탐지 가스를 온수 배관에 투입하고 본격적으로 누수 탐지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확연히 드러나는 증상과는 달리 누수가스는 벽에서 탐지되지가 않습니다. 세탁기 수도꼭지에서도 아무런 반응이 없죠. 비도 엄청나게 와서 청음 탐지도 매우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잠깐 누수음을 확인한 위치가 있었는데 마침 설비 사장님이 와서 제가 확인한 위치에 T자 부속이 있다고 알려주시네요. 굴착에 들어갔습니다. 깊지 않은 곳에서 수도 배관이 보이죠? 냉수 배관 뒤로 온수 배관이 가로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누수는 T자 부속에서 발생했네요. 네, 원인이 대충 예상이 됩니다. T자 부속 속에 링들이 보이죠? 배관이 끝까지 들어가지 않았을 때 링들이 여기 남아있게 됩니다. 온수 배관을 연장해서 부속을 끝까지 밀어 넣어 주었습니다. 피비 작업을 하다 보면 생길 수 있는 일입니다. 배관 부속이 워낙 많아야 말이죠. 배관 수선 후 전기 쪽에서 나오던 물이 내려갔네요. 다음 현장도 노형동 아파트인데요. 이 고객님도 한 세네 번 봤죠. 화장실에서 자꾸 누수가 발생합니다. 저 오기 전 두 번까지 하면 이제 다섯 번째 누수네요. 두 번째 누수 이후로는 보험을 잘 들어두셔서 비용 걱정은 없으십니다. 다행이죠.
이번에는 안방 화장실에서 누수가 발생했습니다. 계량기를 열면 바로 증상이 나타난답니다. 네, 바로 나타나는군요. 전에 거실 화장실에서도 같은 증상이 있었는데 그때는 세면대 배관 누수였습니다. 누수량이 많으니 일단 청음을 좀 해볼까요? 소리가 여기저기 전반적으로 넓게 퍼지는데 가스를 넣어서 좀 더 정확한 위치를 확인해야겠습니다. 가스 주입 후 청음을 해보니 샤워기와 세면대 하단에서는 크게 누수음이 들리지는 않고 변기 앵글 밸브 주변과 화장실 입구 쪽 이렇게 두 군데서 누수음이 크게 들립니다. 이런 경우 굴착, 복구가 간단한 곳을 먼저 건드리는데 아무래도 변기 옆보다는 입구 쪽이 작업이 수월하겠죠? 그래서 굴착을 했는데 배관이 나오기는 했습니다. 난방 배관이죠. 씨디관에 쌓여져 있네요. 그래서 처음엔 엄청 헷갈렸습니다. 아무래도 문턱 아래에 손상 방지를 위해 씨디관을 쓴 것 같은데 고객님이 화장실 난방 얘기는 전혀 하지 않으셔서 여기 이런 배관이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난방관이 여기까지 누수음을 전달한 것 같습니다. 그럼 결국 변기를 드러내야 한다는 얘기네요. 그 짓 안 하려고 문 쪽을 먼저 판 건데 오늘은 영 운이 안 따르는군요. 변기를 옆으로 치워놓고 굴착을 시작했습니다. 앵글 밸브 하단으로 벌써 물이 배어나오네요. 조금 더 파고 들어가 볼까요? 소리 들리시죠? 거품도 잘 보입니다. 배관이 휘어지는 곳에서 터졌습니다. 배관 휜 곳에서만 계속 터집니다. 가장 취약한 부분이기도 하죠. 배관 꺾임이 없도록 부속을 사용하여 배관을 수선합니다. 첫 굴착에서 난방 배관이 조금 손상을 입어서 그 부분도 배관을 새로 잡아줬습니다. 제 작업은 모두 마무리되었고요. 나머지는 방수업체에서 맡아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